조선왕조 실룩샐룩. 한국사만 생각하면 눈이 감기고 이유도 모르게 하품이 나오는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사소하지만 들어보면 은근히 재미있는 조선시대 왕들의 TMI를 알려드릴게요. 이 방송을 듣다 보면 지루하게만 느껴졌던 한국사가 어느새 흥미롭게 느껴질지도 몰라요. 조선왕조 실룩샐룩의 여섯 번째 장은 효종입니다. 상사화 들려드리며 시작할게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왕은 조선의 제17대 왕 효종입니다. 북벌 계획과 일부 지역에서 대동법 실시 정책으로 유명한 왕이죠. 효종이 조선의 군주가 된 일화에 대해 아시나요? 효종은 인조의 둘째 아들로 원래는 장남 소현세자가 인조의 왕위를 이을 예정이었습니다. 인조 4년 병자호란 때 일이었죠. 효종과 소현세자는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가는데요. 볼모가 된 두 형제의 우애는 깊었습니다. 청에서 소현세자에게 곤란한 일에 동행을 요구할 때 효종은 세자 신분인 형을 지키기 위해 자신이 간다고 자처했다고 해요. 이후 두 형제는 청나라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효종이 소현세자보다 늦게 귀국하던 중 형의 사망 소식을 듣습니다. 세자를 이을 사람은 소현세자의 큰아들 석철이 아니었는데요. 그는 이미 12살의 나이로 똑똑하고 어질다고 소문난 인재였지만 인조는 석철이 너무 어리고 멍청하다며 세자로 삼지 않고 효종을 다음 세자로 택합니다. 효종은 세 번이나 거절했으나 결국은 세자로 임명되죠. 먼 나라에서 고생한 만큼 사이가 좋았던 형제였기에 효종의 좋지 않은 마음이 예상되는 것 같네요. 앞서 소현세자는 왕위에 오르지 못하고 사망에 이르렀다고 했죠. 그의 죽음엔 아버지 인조가 배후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인조가 총애하는 침의 이형익은 괴질을 치료하는 독특한 침술로 유명했다고 해요. 병을 앓던 소현세자는 이형익의 침을 맞고 3일 만에 사망하는데요. 대소신료들은 그를 벌주라고 했지만 인조는 오히려 감싸고 돌았습니다. 효종은 이러한 소문에도 아버지를 의심치 않고 믿었죠. 하지만 이와 관련된 효종의 황당한 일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효종이 감기에 걸리는데요. 자면서 몸을 움직이는 바람에 잘 때 쓰는 모자가 벗겨지며 감기는 더욱 심해지죠.
인조는 그에게 이형에게 불에 달군 침을 맞도록 강력히 권했다고 해요. 그러나 효종은 한사코 거절하더니 곧 회복된 몸으로 돌아옵니다. 효종이 아버지의 소문에 대해 의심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일화를 통해 그의 마음을 추측해 볼 수 있진 않을까요? 효종의 실록에서는 형 소현세자와 관련된 일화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엔 소현세자의 가족과 효종에 관련된 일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현세자와 세자빈 강씨는 청나라에서 많은 고생을 했지만 소현세자가 죽고 강씨 또한 역모죄로 죽습니다. 효종은 소현세자의 사망 배후를 인조보다도 형수인 강씨를 의심하죠. 그렇지만 신하들은 세자빈을 동정하며 효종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고 해요. 그는 강빈을 역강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역강은 반역자 강씨라는 뜻이죠. 어느 날 해창군 윤방의 졸기글에 효종은 분노를 표하며 관계자를 잡았습니다. 바로 강빈이 세자빈이고 씨였기 때문입니다. 신하들은 놀라서 큰 뜻이 없었을 것이라 효종을 말렸지만 그의 뜻은 완고했는데요. 그러면서 강빈이 역적이라는 이유에 다음과 같은 일화를 붙이죠. 소현세자 부부와 청에 있을 당시에 목침에 싹이 난 이야기입니다. 소현세자가 죽자 강빈은 목침에 싹이 난 것은 필히 경사가 있을 줄 알았으나 별난이 일어났다고 말하는데요. 효종은 이 발언이 반역할 마음의 싹이라고 주장하죠. 그녀가 죽은 후에는 유배지에서 혼자 살아남은 조카 석견을 가엾게 돌보기도 합니다. 효종이 실제로 형수를 의심했는지 혹은 단지 자신의 정통성을 지키기 위한 행동이었는지 모르지만 끝까지 강빈과 자식들을 역모로 몰아붙입니다. 볼모 시절 함께 고생한 가족의 끝이 죽음이라니 안타까운 일화네요.
여러분도 학교에서 유독 좋아하고 잘 따르던 선생님이 있지 않으신가요? 효종 역시 왕이었지만 자신의 관료가 되었으면 하여 지속해서 따라다닌 인물이 있었습니다. 왕이 졸졸 쫓아다닌 신하가 있었다니 누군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바로 우리도 알만한 조선 후기의 유명한 정치가 송시열입니다. 송시열은 조선 사대부들의 아이돌과 같은 인물이었죠. 1635년 효종이 아직 즉위 전인 봉림대군일 때 송시열은 효종의 스승님이었습니다. 왕위에 오른 효종은 인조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선비들에게 환영받지 못했다고 해요. 따라서 사대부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사대부의 아이돌 송시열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효종은 이미 관료에서 벗어난 시골에 사는 송시열에게 벼슬을 내리는데요. 하지만 송시열은 효종에게 인사만 할 뿐 어머니가 편찮으시다며 고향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그는 귀한 음식과 약을 받아도 사양하죠. 또한 다른 일화에서 효종이 송시열 바라기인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송시열이 관복을 입고 사직서를 내기 위해 효종을 찾았지만 만나지 못하고 돌아오는데요. 효종이 병을 핑계로 만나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송시열은 관복을 문 앞에 벗어두고 사직했다고 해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효종도 절대 물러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화를 억누르고 정성으로 비위를 맞추며 9년 만에 송시열이 마음을 열고 정계로 돌아오는데요. 한 나라의 군주가 신하에게 매달리는 모습이라니 송시열을 원하는 효종의 마음이 일화를 통해 너무나도 생생하네요. 효종은 조선에서 소문난 자식 사랑꾼이었습니다. 시집간 공주들에게 꾸준히 한글 편지를 썼다고도 하는데요. 또한 신하들이 하도 제 자식들을 챙기기 위해 재산들을 챙겨대기에 자신도 도둑놈 심보가 늘어 공주들의 살림을 챙겨주었다는 일화도 있죠. 훗날 현종인 아들에게도 그의 자식 사랑을 찾을 수 있습니다. 조선의 세자들은 돗자리를 깔고 그 위에 엎드려 교육받았습니다. 이는 스승을 존경하는 뜻을 담고 있었죠. 효종은 자식이 불편해하는 모습을 두고 볼 수 없는 아버지였는데요. 실록을 통해 예조에게 건의했지만 실패한 일화를 볼 수 있습니다. 건의 내용은 책상을 설치하지 않아 허리를 굽혀 글을 읽는 어려움이 있다는 것인데요. 예조는 그의 건의에 딱 잘라 스승과 제자의 예임으로 책상 설치가 불가하다고 대답하죠. 자식들을 위한 아버지 효종의 사소하지만 귀여운 노력들이 돋보였던 일화이지 않나요? 오늘은 조선 제17대 왕인 효종과 관련된 다양한 TMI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역사책으로만 접하던 위엄있고 어려운 내용이 아닌 왕에 대한 재미있고 가벼운 TMI들이어서 그런지 묘한 친근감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는데요. 학우분들이 한국사에 대한 흥미가 조금이나마 생기셨길 바랍니다. 오늘은 조선왕조 실룩셀룩의 마지막 장을 덮는 시간이 왔는데요. 조선왕들과 친해졌던 시간이었길 바라며 인사드립니다. 남은 기말고사까지 화이팅 하시게!
조선왕조 실룩샐룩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주아연, 기술 허선영, 진행의 한채희였습니다.